난임부부, 임산부, 양육모들의 건강한 마음, 행복한 가정을 위해
중앙난임 우울증 상담센터가 함께합니다.
난임 행복맘을 위한 마음 안에.
난임 행복맘을 위한 맘 안에.
안녕하세요. 마마네입니다. 지금부터 홈 마음챙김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편안히 앉아 몸의 긴장을 내려놓습니다. 눈을 감고 손을 다리 위에 편안히 둡니다. 외부로 향해 있었던 주의를 나에게로 가져와 몸의 감각에 집중해 봅니다. 바닥과 엉덩이가 닿아 있는 느낌, 손과 허벅지가 서로 맞닿는 느낌, 발의 접촉 느낌을 알아차려 봅니다. 이제 의식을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 숨을 가볍게 들이쉬고 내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숨을 들이쉬고 둘, 숨을 내쉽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몸을 편안히 두고 자신의 호흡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숨을 들이쉴 때 들숨에 주의를 기울이고 내쉴 때 날숨에 주의를 기울여 봅니다.
공기가 코를 통해 들어왔다 나가고 들숨에 배가 나왔다가 날숨에 배가 들어가고 가슴이 팽창했다가 수축하는 흐름을 바라봅니다. 자연스럽게 숨을 쉬며 호흡을 가만히 느껴봅니다. 평소와 마찬가지로 자연스럽게 호흡하면서 숨을 들이쉴 때의 들숨의 느낌을, 내쉴 때의 날숨의 느낌을 느껴봅니다. 들어갈 때 들숨의 느낌을 알아차리고 나올 때 날숨의 느낌을 알아차려 봅니다. 다른 생각이 일어나거나 주의가 소리나 다른 곳으로 흩어진다면 멈추고자 애쓰지 말고 그저 생각이 있음을 알아차리고 다시 지금 이 순간으로 돌아와 호흡을 느껴봅니다. 호흡에 주의를 기울이고 편안한 마음으로 지금 이 순간의 호흡을 느껴봅니다. 생각도 걱정도 슬픔도 염려도 그냥 후 하고 왔다가 그냥 사라지게 내버려 둡니다. 내 안의 긴장과 스트레스가 호흡과 함께 흘러가는 것을 느껴봅니다. 오고 가는 모든 것들에 넓고 열린 마음을 유지한 채 그저 편안히 쉬면서 이 모든 경험들을 알아차려 봅니다.
일상에서 머리가 복잡해지거나 스트레스가 느껴질 때 호흡을 통해 후 하고 흘려보내주세요. 하나하나의 생각을 밀어버리려고 애쓰지 말고 나는 그저 의식의 공간 속에 떠오르는 생각이 있음을 알아차리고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 편안히 호흡하며 가만히 들숨과 날숨을 느껴봅니다. 이제 호흡 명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편안히 숨을 들이쉬고 부드럽게 내쉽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제 감은 눈을 가볍게 뜹니다. 오늘 명상은 어떠셨나요? 처음에는 지루함에 시계를 자꾸 들여다보게 되지만 명상을 할수록 의식의 힘이 단단해져서 원치 않는 생각들을 흘려보낼 수 있게 되어 마음이 가볍고 자유로움을 맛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명상과 함께하며 더 평온하고 자유로워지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마마네였습니다.